안녕하세요, 이쿠조입니다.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오 보호필름 유출 정보 바로 전해드립니다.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오 시리즈의 전면 디자인을 미리 엿볼 수 있는 보호필름이 유출됐습니다. 중국의 IT 팁스터 아이스유니버스가 공유한 사진은 갤럭시 에스 이십오 시리즈 삼 종의 스크린 보호필름을 보여줍니다. 기본, 플러스 모델의 전면은 이전 모델과 유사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울트라 모델은 디자인의 일부 변화가 감지됩니다. 에스 이십오 울트라는 이전 모델보다 모서리가 둥글게 처리된 것이 특징으로 한 손으로 사용할 때 더욱 편리한 그립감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또 스크린 보호필름은 에스 이십오 시리즈의 얇은 베젤이 적용될 것임을 보여줍니다. 디스플레이 사양은 내년에도 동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한편 에스 이십오 시리즈에는 엑시노스 이천오백 칩이 배제되고 미디어텍 및 스냅드래곤 에잇 사 세대 칩이 사용될 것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. 기본 모델과 플러스 모델은 최신 디멘시티 구천사백 칩이, 울트라 모델에는 스냅드래곤 에잇 사 세대 칩이 사용될 가능성도 있습니다.